맛집은 맛기자에게 맡기자. 부산 여기 서면에 왔는데 칼국수랑 김밥이 특이한 곳이 있다고 해서 먹어봤습니다. 가보시죠.
음식 사진을 기깔나게 찍어두셔서 오기 전부터 상당히 기대했던 곳입니다. 메뉴판 대신 대문짝만하게 보여드립니다. 오늘은 네 개나 먹어볼 예정입니다. 맛집의 상징 김칫국의 대명사 대기의자도 있습니다. 실내는 깔끔한 편입니다만 진짜 반전은 안에 있습니다. 짜잔! 눈 휘둥그레지는 포차 감성입니다. 낭만과 실리 모두 잡는 에어컨 빵빵 포차네요. 주방에는 칼국수들이 끓고 있습니다. 제가 먹을 메뉴인 얼큰김치 칼국수 같네요. 김밥을 꾹꾹이 하듯이 싸고 계십니다. 속 안 터지려나 싶을 정도로 빵빵하네요. 저 은밀한 속살은 잠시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메뉴 팔구고기 칼국수입니다. 진한 육수가 한다라이인 대표 메뉴, 커다란 고기 두 점은 차슈를 연상하게 합니다. 김밥 대표 메뉴인 팔구김밥입니다. 착한 비만 비주얼로 시선을 압도, 계란, 불어댕, 당근, 우엉이 꽉꽉 들어있습니다. 이건 가게에서 직접 하는 겉절이인데 미리 염지를 해뒀다가 손님 올 때마다 바로바로 하신다네요. 매콤하고 김밥 칼국수랑 다 잘 어울려요. 이것도 사이즈가 장난 아니죠. 이름값 하는 얼큰김치 칼국수입니다. 팔구고기, 얼큰김치 칼국수 모두 가게 이름답게 자가제면에서 면발이 아기 피부처럼 탱글합니다. 둥둥한 아기 볼따구니 같은 옹심이도 있어요. 그리고 정말 폭력적인 비주얼인 고기입니다. 특급 노하우가 들어가서 진짜 녹는다는 말이 어울립니다. 국물 베이스는 사골만둣국 같기도 해요. 유행 타는 자극적인 맛과는 거리가 먼 맛입니다. 고춧가루가 있어서 좀 매콤하려나 했는데 묵직하게 속을 눌러주는 편안한 맛입니다. 그리고 이 면은 찍느라 조금 불었는데도 확실히 쫄깃했어요. 살짝 수제비 식감도 나는 게 칼국수랑 수제비의 중간쯤 되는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온 계란채 김밥입니다. 입맛 스틸러인 스모크햄이 포인트예요. 이번엔 얼큰김치 칼국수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부터가 딱 해장용이네요. 국물이 진짜 일반 얼큰 칼국수랑 달라요. 절대 닝닝하거나 대충 김치맛 나는 게 아닙니다. 김치 그 자체입니다. 진짜 백 퍼센트 김치 진국이에요. 그리고 하이라이트, 이날 제 마음을 다 빼앗은 차슈 느낌 나는 고기. 다음에 오면 무조건 고기 추가할 거예요. 십중팔구 맛있는 팔구고기. 이날 조금 표정이 과장됐나 싶은데 맛을 떠올려보면 과장은 아닙니다. 이 표정으로 맛 표현을 종결하겠습니다. 착한 비만인 팔구김밥 먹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입안에 거의 꽉 차면서 불어댕 매운맛이 확 퍼지는데 계란 소방차가 와서 담백하게 꺼주는 느낌이에요. 이 계란채 김밥은 어떨까요? 햄이 들어가서 기본적으로 좀 더 짭짤하고 여기서 먹는 것도 좋지만 피크닉, 계곡 갈 때 포장해서 드시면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부산에서 칼국수 김밥으로 유명해지고 있다길래 살짝 광고빨인가 걱정 반 기대 반이었는데 걱정 반은 그대로 반품했습니다. 둘이서 오면 칼국수 두 개에 김밥 하나보다는 칼국수 곱빼기에 김밥 두 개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거의 대구 위주로 다녔었는데 나와바리 확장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김밥의 꽃, 이 꼬다리 하나 먹으면 자연스럽게 눈이 감기실 겁니다. 솔직히 고기 칼국수 고기가 아니었다면 칼국수 원픽은 얼큰김치였을 겁니다. 저는 얼큰김치 계란채 김밥 조합 추천드려요. 점심때부터 포만감 악셀 풀로 밟았습니다. 보통 이쯤 되면 밑에 국물은 좀 짠 편인데 여긴 진하지만 짜지 않아서 끝까지 퍼드실 수 있어요.
네, 오늘은 부산 서면에 있는 팔구제면소 한번 와봤습니다. 국물이 좀 진하고 계란은 포장해 충분히 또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서면에 오실 분들은 꼭 드셔보십시오. 맛집은 맛기자에게 맡기자. 그럼 저는 다음 맛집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